하, 안녕하셨어요.
여긴 어쩐 일이세요?
제가 회장님 주치의라 검사 결과 나서 뵙고 가는 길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 전 여기서 인턴하고 있어요.
유경이한테 들었습니다.
유경이도 잘 지내죠?
예, 학교 생활도 잘하고 있어요.
유경이는 적응력이 빨라서 뭘 해도 잘할 거예요.
드릴 말씀이 있는데 언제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?
무슨 말씀이신데요?
그날 뵙고 말씀드리죠.
네. 그렇잖아도 동생 일로 저도 드릴 말씀 있어요.
그럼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
유경이 아버지가 무슨 말 했어요?
할 말 있다고 보자네요.
무슨 할 말이요?
글쎄요.
그래서 나갈 거예요? 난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.
왜요?
유경이 아버지 필정 씨한테 관심 있어요. 아마 그 얘기할지도 몰라요.
말도 안 돼요. 유경이 아버지 그런 분 아니에요.
필정 씨가 눈치를 못 채서.
마지막까지 엄마 보살펴 주신 분이에요. 착하신 분 그런 식으로 오해하지 말아요.